다항식 마이너스 2x 더하기 y 빼기 4에서 x의 계수를 a, y의 계수를 b, 상수항의 c라고 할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시오. 일단은 처음 구할 게 x의 계수인데 여기서 x의 계수는 마이너스 2입니다. 그리고 y의 계수는 앞에 없으므로 1을 써주겠습니다. 원래는 플러스 1이지만 플러스는 생략하겠습니다. 그리고 상수항은 여기서 문자나 문자가 없어야 되는데 문자나 그 차수가 없어야 되는데 여기서 문자나 차수가 없는 것은 마이너스 4번이므로 이렇게 쓰고.